어, 어, 이게 둘이 같은 사람이에요.
나 어딨어? 아.
춤 이번엔 똑같나 봐요.
어려워. 어려워.
어휴.
우리 슈퍼, 우리 짱 잘한대.
어우, 어, 어우, 어. 이거 박나래 선배.
허, 허, 호, 허, 허.
어, 오, 오.
어, you're so sexy.
나올 때 됐는데 역시.
이게 하이라이트구나. 아, 아 힘들어. 한 번 더. 어, 어. 호, 호. 아, 힘들어라. 아, 낯선, 낯선. New face.
이거 어디가 나오는 거야, 이 춤이?
Full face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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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New face. 호.
와. 아, 근데 오늘은 먹어도 돼요, 언니.
와, 이 세 번 이상은 못하겠다, 이제.
아, 진짜 힘들다.
우리 좀 쉬어야 되겠다.
그죠?
자꾸 떠오르네. 자꾸 떠올라. <laughs> 어.
이거요?
아, 이거 왜 이렇게 재밌어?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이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안무 연습할 때랑은 또 다른 정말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면서 춤추는 것 같은 느낌으로 재밌었어요. 같이 춤추면서 친밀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.